끌기부터. 오케이.
좋아요.
좋아, 좋아. Good. 예, 고개 딱 들고. 오케이. 폴 각도 좋고, Back. One step. 잡고 놓고 잡고 놓고 하는 거. Two 말고 one step. 일반 보행처럼. 오케이. 다시 턴. 하고 싶은 거 있어. <laughs> Go! 오케이, back. 그렇지. 오케이. 이게 지금 one step이다. 오. 오케이. 폴 각도 좋습니다. 안 일어나고. 예.
방금 이게 one step이고, 아까 처음에 이제 two step이었었죠.
예. 예. 자, 이제 마크.
Four step, four step, 뭐 three step.
Three도 있고, four도 있고.
Heel이 발이 바뀌는 거.
이렇게 했던가요? <laughs> 기억이 안 나는데.
Three step 똑같이 두 개를 동시에 찍고 팔을 더 들어주는 거. 하나, 둘, 그렇지. 하나, 둘, 셋. 오케이. 그렇지. 자, hopping 한번 가볼까요? 아, hop 했죠, 아까. 근데 four step, running. 하나, 둘, 셋, 넷. 아니, 하나, 둘, 셋, 넷. 가볍게 달린 거. 오케이. 달려, 달려. 그렇지. 와우, 빠르다. 오케이. Good.